자, 다음 두 직선을 통해서 평행일 때, 그럼 평행 조건이 있죠. 일반형으로 표현된 두 직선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A-분의 A는 B-분의 B 그리고 C-분의 C는 같지 않을 때, 자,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로 이 두 직선의 계수를 통해서 나타내게 되면 먼저 등식을 만족하는 A의 값을, 자, 분모를 분자끼리 곱해가지고 2차 방정식의 형태로 나타내고 이 2차 방정식을 풀면 A는 마이너스 1 또는 3이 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같지 않아야 될 조건이 있겠죠. 자, 그러면 3a는 9가 되면 안 된다. 즉 a는 3이 되면 안 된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동시에 만족하는 해는 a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자, 일치 조건은 세 개가 모두 같을 때를 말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첫 번째 등식을 만족하는 것은 앞에서 우리가 이 2차 방정식의 해 마이너스 1과 3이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등식을 만족하는 a는 3이었기 때문에 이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a는 바로 3이 됩니다. 그러면 일치 조건이 되겠죠. 자, 수직이라고 하는 것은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인데 이와 같이 일반형으로 나왔을 때는 AA- 플러스 BB-가 0이다. 자, 그러면 1 곱하기 A-2 플러스 A 곱하기 3이 0이 돼야 되죠. 정리를 해주면 A는 2분의 1이 됩니다.